저는 원광대학교 디자인학부를 졸업했습니다. 제가 혼자 공부했을 때 정말 막막했거든요. 저는 수료 전에 취업한 케이스인데 컨택한 회사랑 조율이 돼서 최종 합격까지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소프트웨어 인 라이프에서 frontend 개발자로 그룹웨어 닥스웨이브를 개발하고 유지보수를 담당하고 있는 스물여섯 살 한규석입니다. 아니요, 저는 원광대학교 디자인학부를 졸업했습니다. 우선 멀티캠퍼스가 아이티 교육기관 중에선 제일 유명했고, 제가 대학교를 다니던 중에 학교 취업지원센터에서 공지가 나와서 그걸 보고 같이 지원을 하게 됐습니다. 저는 지능형 웹 풀 스택 과정을 수강했습니다. 음, 학교에서 전공이나 교양 과목으로 기초 프로그래밍만 학습한 상태였고, 제가 frontend에 관심이 많아서 frontend가 사용하는 기술들을 기본적으로만 찾아본 정도라고 생각됩니다. 음, 처음부터 기초로 알려주셔가지고 어려움은 없었는데, 제가 비전공자이다 보니까 기초 지식뿐만 아니라 이제 다른 전공들이랑 같이 생각하게 돼서 까먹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매일 끝나고 두 시간씩은 따로 복습을 충분히 했습니다. 우선 커리큘럼이 제일 만족스러웠는데, 기초부터 서비스 제작까지 그냥 커리큘럼대로 잘만 따라가면 하나의 웹 서비스를 제작할 수 있어서 포트폴리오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고요. 협업하는 게 가장 만족스러웠던 것 같습니다. 저는 마지막 프로젝트가 가장 기억에 남는데, 그때 저희 팀원분들이랑 같이 밤새면서 열심히 프로젝트 진행했고, 약을 검색하고 이제 약을 가족들끼리 약을 관리할 수 있는 그런 프로젝트를 진행했는데요. 협업이 어떻게 진행되는지도 많이 배웠습니다. 그래서 그 프로젝트로 어떻게 대상까지 수상을 해서 가장 뿌듯하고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저는 수료 전에 취업한 케이스인데, 이제 프로젝트 마지막 발표가 끝나고 멀티캠퍼스에서 한 주에 한 번씩 이제 본인 기관이랑 연계된 기업들을 추천해 주시는데, 여러 군데 지원을 하다가 제가 컨택한 회사랑 어떻게 잘 조율이 돼서 면접도 보고 최종 합격까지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저한테는 정말 많이 도움이 됐는데 포트폴리오는 기본으로 만들어지고 저는 이력서 첨삭이나 면접 준비에 가장 큰 도움을 받았는데 모의 면접도 봐주시고 실제로 이력서 첨삭도 해주시면서 진짜 실제 면접 봤을 때 되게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음, 저도 사실 비전공자였는데 혼자서 공부하는 것보단 일단 같이 공부하는 게 좀 더 효율이 더 좋은 것 같고, 이제 실무에서는 다른 사람들과 협업하는 게 가장 중요한데 확실히 혼자 공부하는 것보다 실력이 빠르게 늘었습니다. 저는 무조건 듣는 걸 추천합니다.